안녕하세요, 조널마킹입니다. 오늘은 호날두가 십이 년 만에 친정으로 복귀하면서 선발로 나선 맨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의 선발 명단인데요. 호날두가 맨유 복귀 이후 첫 선발을 보였고 이 선에는 산초, 브루노 페르난데스, 그린우드가 출전했습니다. 삼 선에는 마티치와 포그바, 백포에는 루크쇼, 맥과이어, 바란, 완비사카가 출전했고 골문은 데헤아가 지켰습니다. 호날두를 활용한 맨유의 전술은 무엇이었는지 분석해보겠습니다. 우선 맨유의 전술 포인트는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나뉘는데요. 전반전 맨유의 경기력이 답답했던 이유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 때문이었습니다. 포그바와 마티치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해 나가는데 측면으로 볼이 전개됐을 때 부정확한 크로스가 많았고 선수들 간의 호흡이 맞지 않아 패스미스가 있었는데요. 또한 산초, 루크쇼, 부페 등 많은 선수들이 왼쪽 측면 공격에 가담했던 것에 비해 오른쪽 측면에는 그린우드와 비사카 둘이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측면에서 공격이 답답했던 건 선수들의 개인 폼과 움직임이 문제였습니다. 왼쪽에서는 산초가 루크쇼와 동선이 겹치지 않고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는 움직임을 보였는데 뉴캐슬이 전환 수비를 할 때 산초가 공간을 향해 침투하기보다 볼을 받으려는 움직임이 많았는데요. 이때 문제는 수비를 등지고 볼을 받으려다 보니 턴을 하는데 쉽지가 않고 좁은 측면 공간에서 산초가 나오면서 볼을 받을 때 누군가는 침투를 해야 하는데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었고 발생하는 공간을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오른쪽 측면은 더 답답했는데요. 최근 좋은 폼을 보여줬던 그린우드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다소 아쉬웠고 공격적으로는 아쉬운 평가가 있는 비사카 둘이 측면 공격을 이끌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린우드 역시 침투하는 움직임보다 볼을 받고 드리블과 슈팅을 하려 하다 보니 측면에서 뉴캐슬의 수비를 뚫는데 어려워했습니다. 후반전에는 솔샤르 감독의 전술 조정이 주효했습니다. 다소 아쉬운 오른쪽 측면을 강화하는 것이 아닌 왼쪽 측면 공격을 더 강화해 뉴캐슬을 무너뜨렸는데요. 삼 선에 위치한 포그바와 마티치가 자주 스위칭하면서 포그바가 왼쪽 측면 공격에 가담하는 모습을 보였고 루크쇼가 하프스페이스 공간으로 침투하는 움직임과 안쪽으로 이동하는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면서 폼이 좋지 않은 산초 대신 playmaking을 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또 다른 왼쪽 측면 공격 활용은 오른쪽 측면으로 뉴캐슬의 수비진을 유인한 것인데요. 비사카와 그린우드가 오른쪽 측면에서 볼을 돌리면서 뉴캐슬의 수비진들을 유인하고 포그바에게 볼을 내줬을 때 포그바가 비어있는 왼쪽 측면 공간에 롱패스를 통한 빠른 전환으로 왼쪽 측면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왼쪽 측면 공격이 막힐 때면 오른쪽으로 전환하는 롱패스도 자주 시도하면서 빠른 전환을 통해 공격을 전개했는데요. 이날 포그바의 전반전 롱패스 횟수는 사 회에 불과하지만 후반전 롱패스 횟수는 구 회로 두 배 이상의 수치를 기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맨유는 지난 경기들에서 보였던 공격 패턴도 보였습니다. 최전방에 위치한 호날두가 볼을 받으러 내려오는 움직임을 자주 보였는데 이때 수비가 같이 딸려 나오면 부페가 최전방으로 빈 공간에 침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후방에서 비사카가 포그바에게 볼을 내주면 포그바가 원터치로 전방에 침투하는 부페에게 롱볼을 보내며 뉴캐슬의 뒷공간을 노렸습니다. 맨유는 호날두의 전술적 움직임이 주요했습니다. 호날두는 원톱이지만 전방에 머물기보다 전방위적인 활동량을 가져갔는데요. 침투할 때는 넓은 측면 공간으로도 침투하는 모습을 보였고 호날두가 측면으로 빠지면 그린우드나 산초가 중앙으로 이동해 선수들 간의 유기적인 움직임도 보였습니다. 또한 호날두는 뉴캐슬이 내려앉자 전방에서 볼을 기다리기보다 이선에 내려와 볼을 자주 받아주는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호날두가 볼을 받으러 내려와주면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가질 수 있었고 이때 수비진들이 호날두를 막으러 나오면 빈 공간으로 부페가 침투하면서 뉴캐슬의 수비진을 공략했습니다. 이날 호날두가 가장 좋았던 건 항상 수비진들 사이에 위치했다는 것입니다. 호날두는 수비진들 사이사이에 위치해 애매한 위치에서 뉴캐슬 수비가 견제하기 힘들게 만들었고 사이 공간에서 볼을 받음으로써 공간을 창출했습니다. 이날 승리의 주역으로는 호날두와 포그바를 뽑을 수 있는데요. 호날두는 선제골과 역전골을 기록하면서 화려한 복귀를 알렸습니다. 특히 선제골에서는 호날두의 뛰어난 집중력을 엿볼 수 있는데요. 그린우드가 슈팅할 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지만 호날두만이 세컨 볼 집중력으로 노마크 찬스에서 득점했습니다. 두 번째 득점에서는 호날두의 빠른 역습이 옛날 맨유를 생각나게 만들었습니다. 뉴캐슬의 공격을 막아내고 포그바의 빠른 전환과 루크쇼의 호날두를 향한 스루패스와 호날두의 뛰어난 마무리가 돋보였습니다. 호날두와 더불어 포그바는 오늘도 도움을 두 개나 기록하면서 리그 네 경기에서 도움 일곱 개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포그바는 삼 선에서 후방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해줬고 공격적으로 전진했을 때 공간 패스와 빠른 전환, 뛰어난 탈압박 능력을 보였습니다. 포그바의 스탯만 봐도 호날두의 화려한 복귀에 묻히지 않을 정도로 포그바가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맨유는 이날 승리를 통해 리그 일 위로 올라서게 되었는데요. 맨유가 호날두의 복귀에 힘입어 리그를 우승할 수 있을지 기대하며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